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왔다 보리보리님 어떻게 만족스러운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날라차기님입니다.
와우, 좀 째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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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되죠.
아니, 긴장되네.
아, 이분 질문 이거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을 했지만 하기로 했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야마데스 no sinker 왜 저만 못 잡나요? 저만 못 잡게 설계하신 건가요?
No sinker 어떤 거요?
아, 그러니까 그런 디테일하게는 쓰지는 않았어요. 네.
그러면 그 no sinker로 쓰신다면 야마데스 투나 2 스페셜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이것을 못 잡는다고 하신다면 첫 번째는 액션이 빠를 거예요.
네. 아, 액션을 빨리 주면 안 된다?
네.
네.
이거는 액션을 슬로우로 줬을 때 이 어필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는 거예요.
네.
빨리 주면 이 웜이 돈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배스는 좀 어느 정도 크기의 배스는 빨리 지나가는 거에는 반응이 없다고 할 정도로 그런 정도 말이 있어요.
아, 액션이 깨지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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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이제 빨리 지나가야만 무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걸 빨리빨리 움직이는 루어에는 그 별 반응이 적은 경우가 훨씬 많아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로는 액션이 빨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두 번째는 이 루어는 이 배스한테 어필하기 위해서는
네. 네.
기본적인 진행 움직임은 수평적인 움직임이 중요해요.
음.
그 수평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호기심도 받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자기 영역 관리하고 있는 배스한테 그 영역에 침입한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얘들이 생태적으로 이 물고기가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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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수평적으로 다니는 거에 대해서 이 먹이 활동을 많이를 했기 때문에 수평적인 움직임에 관심이 더 많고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제가 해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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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툭툭 쳐주지 마시고 슬랙 그 라인을, 예, slack line을 주고 이렇게 약간 쓱 끈다는 개념으로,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긴 그 액션을 넣는다면 툭툭 치고 쓱 끌고 툭툭 치고 쓱 끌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충분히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네. 네.
근데 최대한 이 루어를 수평적으로 움직이면서 하고 천천히 하시면은 다른 어떤 루어보다 훨씬 조과가 좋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한번 해보시면 잘 잡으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날라차기님께서 이제 질문하신 거 좀 번외적으로 느낌이 어떤 거냐면 야마데스 no sinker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제일 조금 편하게 운영하고 초보자들도 배스를 좀 만나기 쉽다, 네, 운영하기 쉽게 no sinker 추천하신다면.
No sinker로는 야마데스 2 스페셜하고 얘하고요.
네.
그 다음에 no sinker로만 지금 추천해 달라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예, 섀도우.
아, shad랑 요렇게 2랑 스페셜이랑.
네. 야마데스 2 스페셜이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요렇게 추천하신다.
네. 네.
좋습니다. 날라차기님 질문해 드렸고요. 부디 no sinker로, 야마데스 웜으로 배스 얼굴 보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김진님, 이분도 제 영상을 꾸준하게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하시는 분인데, 야마데스 2를 쓰고 있는데요. 어떤 지형을 공략해야 더 효과를 볼까요? 예를 들어 오픈 워터라든지 헤비 커버 지역이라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낚시를 하면서 제일 힘든 게 야마데스 no sinker의 액션이 어렵습니다. 제일 어필할 수 있는 액션이라든지 공략법이 궁금합니다. 예, 금방 말씀하신 건데, 그죠?
금방 얘기를 했네요.
예, 금방 이야기한 건데, 어떤 지형을 좀, 이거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천천히 운용을 하고 slackline을 주면서 끌듯이, 예, 운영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지형, 어떤 지형에 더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네, 그것만 좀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제일 어필이 좋은 지형은요, 이 스몰 하버라든지 그 다음에 커버 옆에서 폴링을 시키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랬을 때 그 입질을 받을 확률이 높고요.
네.
여기서 이제 폴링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폴링할 때 꼭 slackline을 충분히 줘야 돼요.
네. 네. 아, 자연스러운 액션을 주기 위해서,
얘를 slackline을 또 줘야 얘가 또 수평에 가까이 떨어지면서 이 롤링이라든지 wobbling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얘를 만약에 slackline을 안 줘버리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면 어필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폴링을 시킬 때 slackline을 최대한 주면서
네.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야마데스 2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밑에 삽입 sinker를 박도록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이제 폴링 시에 그 다음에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 삽입 sinker를 박도록 돼 있는데요.
네. 네네.
그런 그 고사목이나 이 커버 옆에서 폴링을 할 때는 야마데스 2 스페셜을 권장을 합니다.
네.
그 삽입 sinker를 박아서 쓰는 걸로.
네.
그 다음에 또 지형으로 따진다면 그 수초라든지 이런 그 장애물들이 있는데 이 sinker를 박아서 하면 뭐 수초에 막 sinker들이 걸려서 막 수초가 막 같이 나오고 이런 지형에서 얘 자체가 그 body 자체가 sinker 역할을 할 정도로 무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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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그 커버라든지 그런 장애물들을 sinker가 없기 때문에 sinker와 같은 역할을 하는 body 몸무게로 그 커버들을 자유자재로 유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서 어필력이 좋아지거든요.
네.
그리고 그래서 그 장애물이 있는 곳에서 sinker를 활용하지 않고 이 배스를 잡고자 할 때 이 야마데스 2 스페셜이나 야마데스 2를 쓰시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지형 지물이 있고 뭐 수몰나무라던가 이런 형태로 좀 공략을 하면은 더 좋다라는 거 맞나요?
수초 같은 데 있는데.
수초 같은 쪽. 아. 다음은 이제 우리 캐네디안 배스맨이라는 친구거든요. 저랑 동출도 자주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질문이 4개가 있네. 이게 왜 이렇게 많이 했어? <laughs> 아, 첫 번째입니다. 앞으로 어떠한 웜 종류 개발 중이십니까? 이제 곧.
지금 곧 나올 거는
네. 아, 요거 지금 아무도 모르는 거죠.
네.
그죠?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앞으로 어떤 웜이 나온다라는 건 지금 모르는 거잖아요.
그 슬림한 shad worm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카인데 좀 업그레이드 된 거.
아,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까?
보여주셔도 됩니까? 사장님한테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걔 이거.
아니 그러니까
네. 네. 사진만 살짝 맛배기로.
이게 아시다시피 이게 지금 다 제 도면이에요.
네.
개발하고 있는 것들.
아, 네네. 지금 개발 중인 것만 딱, 네. 네.
개발 중인 거.
보여드려도 괜찮나요?
네. 네, 보시면
애매모호하게 답변하지 마시고 더 정확하게 보여줘도 됩니다.
아, 이거 지금 개발 중이어서. 여하튼 뭐 살짝 보여줘 보세요.
살짝.
<laughs> 아니 그래도 좀 어느 정도는
<laughs> 네, 네. 아, 이렇게 보여줘도 괜찮습니까?
네.
네. 이거 문제 없는 거죠? 이거 타 뭐 사에서 이거 뭐 카피를 한다거나 전 잘 모르니까 괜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좀 그렇네.
예, 예. 다음 신상품 언제 출시될지 궁금합니다.
올해 안에 2개 나옵니다.
아, 올해 안에 2개? 대략 한 몇 월 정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약을 할 수는 없고요.
아, 네.
이제 샘플이 조금 조만간 있으면 저한테 올 거예요.
네. 네.
금연까지는 다 팠으니까 이제 진행 과정만 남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올해 후반기에는 나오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후반기 정도. 그럼 좀 저희 구독자분들 좀 사용할 수 있게 조금 몇 개.
그거는 이제 사장님하고 잘 샤바샤바 해보세요.
알겠어요. 제가 샤바샤바.
그거는 제 영역이 아닙니다.
알겠어요. 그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신상 제가 한번 우리 사장님과 한번 샤바샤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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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장님한테 좀,
예. 추가로 hard bait도 같이 개발하는지요?
예, 개발하고 있어요.
그러시구나. 네.
하드 bait도 개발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개발 중인 거라 보여드리기가 뭐하고 진행자님만.
네. 네. 아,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저만. 네.
이제
<laughs> 아이, 죄송한. 아이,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공유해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게 또, 예.
아니 이제, 예, 지금 개발 중인 게 이걸 바이브레이션, 바이브레이션, 그다음 minnow,
네. 아, 바이브레이션. 아, 네. Minnow. 아, 요 두 개 지금 현재.
예, 개발 중이죠.
현재 지금 이제, minnow랑 바이브레이션 두 개 지금 개발 중에 있으시다고. 이게 아무래도 개발자님께서는 이게 업이시다 보니까 이게 쉽게 이게 도면을 이렇게 노출할 수 없는 점, 양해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지금 아직 미개발품, 이게 제품을 생산이 안 됐기 때문에 이 도면을 밖으로 유출하는 건 좀 그래요.
네. 네. 그쵸, 그쵸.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본 거예요.
예.
괜히 유출했다가 뭐 문제 생기면 진짜 안 되니까.
예. 그리고 이거 보시다시피 여기 이게 전부 다 개발품이에요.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 전부 다.
<laughs> 예. 아, 자꾸 이렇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자꾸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예.
예. 예. <laughs> 여러 가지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이게 네 번째 질문인데, 지금 답변하셨어요. 다음 출시될 hard bait는 어떤 종류입니까? 지금 바로 답변했죠?
예. 예. 바이브하고 minnow.
바이브하고 minnow 두 가지. 마지막 질문이에요.
아, 그래요?
네, 마지막 질문이 마지막 질문인데, 조찬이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니 씨의 영상 잘 보고 있는 1인입니다. 같은 동백인으로서 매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 한번 질문 드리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웜 제작자 직업을 하게 된 계기와 배스 관련 용품 사업 전망을 어떻게 보시나요? 이분은 조금 연륜이 있으신 분이에요. 네, 다시 질문해 드릴게요. 웜 제작자 직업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배스 관련 용품 사업 전망.
저는 원래 제 일이 있었어요.
네네.
일이 있어서, 본업이 있었었는데 여기 다솔낚시마트 뒤에가 제 집이에요.
아, 본업이 있으시고. 네. 아, 여기 뒤에 가요?
예.
아, 지금도.
예, 집인데 이제 저도 배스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 다솔낚시마트에 이제 물건을 자주 사러 왔죠.
네.
사러 왔는데 이제 10년 좀 넘었어요.
그럼 몇 년 전? 아, 그럼 여기가 10년 넘었다라는 거네?
이제 자리로는 10년 넘었죠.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과정에 이제 변천사가 있죠.
아, 전 잘 몰라서. 예.
이 건물도 새로 짓고.
아, 그러겠죠. 아, 어,
여기가 한 십몇 년 됐을 거예요, 자리가.
어, 네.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집이 바로 뒤에다 보니까 저도 배스 낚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를 자주 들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장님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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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배스 낚시에 대해서 손님들한테 좀 가르쳐줘라.
아.
그래서 제가 스텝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아, 자주 오시면서 이제 사장님 권유로 스텝이 되고, 어, 음,
스텝이 돼가지고 사장님이 그러면 독자 자체 브랜드로 웜을 하나 만들고 싶다. 사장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그 웜을 만들게 된 게 야마데스 2예요.
어, 네. 아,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 종류의 웜을 만들 줄 몰랐죠.
음,
근데 하다 보니까 여러 종류의 웜을 만들게 됐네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뭐 집이 바로 뒤였고 자주 놀러 오면서 이제 스텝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웜을 제작하게 되셨고, 그 다음 질문이 이제 배스 관련 용품 사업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지금 이제 바다라는 루어가 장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작년까지 또 바다 쪽으로 많이 치우치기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일본의 이 성향을 보면 이제 그 일본이나 선진국 성향을 따라가더라고요.
음, 음, 네,
그 흐름을 보면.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지금 이 제조 업체들이 하는 얘기로는 바다 루어는 생활 낚시이고 일부만 나가게 되고 안정적으로 꾸준히 나가는 거는 배스다.
음, 어,
그래서 배스가 기본으로 돼 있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을 가미하는 것이지 다른 것이 배스처럼 이 메인이 되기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일본도요.
네, 음, 음,
그래서 배스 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그렇게 본다면 우리나라도 그런 성향을 띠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배스가 전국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향후 제가 보기에는 20년 이상은 이 배스 시장이 꾸준히 유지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또 질문이 또 있습니다. 예.
마지막이라면서요.
아, 마지막에는 여러 <laughs> 개 질문이 있어갖고, 아, 둘째입니다.
배고파요. <laughs>
두 번째.
네.
실례가 될진 모르겠지만 사업을 하는 대표님이라면 연 매출이 어느 정도? 요거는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되는 질문이네요. 그죠?
어디 매출이요?
그러니까 이제 루어 제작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 같은데.
루어 매출이요?
네.
루어 매출이요? 아니면 우리 전체 매출?
전체 이분이 질문을 신뢰가 될지 모르겠지만 사업을 하는 대표님이라면 연매출, 그러니까 전체를 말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근데 이제 전체 매출은 그거는 어디라도 그 매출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네, 그쵸, 그쵸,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이제 회사의 그 쉽게 말하면 1급 비밀에 속하고,
그쵸. 이게 배스뿐만 아니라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노출, 예, 대략, 네,
그렇죠. 어느 정도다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게 막 이게 얼마다 이렇게는 얘기를 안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어샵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손꼽히는 매출이 나는 샵이라고 봐야죠.
음, 그 정도, 그 정도.
음,
아, 뭐, 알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40대 중반을 넘기다 보니 직장 생활을 그만두게 될 때 낚시점을 좀 운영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든다고 해요.
네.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혹시 뭐 조언이 있다면은 낚시점 운영할 때 뭐 예, 그런 부분에 조언이 있다면 좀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예.
음, 음. 일단은 지금은 그냥 아무 자기 독창적인 아이템이 없다면 소규모로 시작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어,
그거는 기존에 있는 그 대형 업체들이 그 틈을 삐집고 들어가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소규모로 한다면 또 뭐 인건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나름대로 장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가 대신 그 독창적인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음,
소규모 낚시점을 하실 때는.
음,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이제 독창적인 아이템이 없는데 나는 그래도 낚시점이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뭐 출조 전문점 같이 한다든지 출조를 같이 나간 전문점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 바다 가까이에서 낚시점을 운영하시면 거기는 이제 생활 낚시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가 생활 낚시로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이제 그냥 그 낚시터, 이 바다 낚시를 가면서 사게 돼요.
음. 외지에서, 아, 외지에서, 아, 음,
이제 그런 데는 뭐 그렇게 특별한 크게 안 해도 되고 전문적인 노하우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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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러니까 세 가지로, 그러니까 소규모로 하시려면 독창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출조 전문점을 하신다거나 같이 병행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바닷가에 그 생활 낚시 하시는 분들을 손님으로 하는 그런 낚시 가게를 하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음, 네, 네, 음, 음, 음,
일반적으로 그냥 이런 시내에서 조그마하게 차려가지고는 거의 경쟁력 없습니다.
음, 그렇다고 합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물건을 사는 이 가격 그런 것도 문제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구색, 이 루어가 이거 뭐 이렇게 제대로 깔으려고 그러면 몇십억이에요. 구색 요소 갖추려면.
와, 진짜요.
그러니까 지금 택배비도 있는데 한 번에 그 쇼핑을 끝내고 싶지, 여기서 한 개 사고 택배비 내고 저기서 한 개 사고 택배비 내고 이러려고 하진 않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소규모로 하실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정도를 고려하셔서 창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개발자님과 벌써 시간이 1시간 촬영했습니다. 1시간. 네, 일단은 제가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댓글 남겨주신 질문들은 모두 다 개발자님에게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 답변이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만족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저는 최선을 다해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분명히 요새는 시대가 유튜브로서 정보를 많이 받아들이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의 채널에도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작년 11월에 낚시를 시작을 해서 10번 출조했는데 10번 꽝을 먹은 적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나마 손맛을 보고 있지만은 제가 개발자님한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배스 낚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좀 조언 아닌 조언. 네, 배스 낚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 어떤 방향으로 접근을 해라 라던가. 네.
어렵네.
아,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네. 아, 조금 뭐,
아니, 이게 너무 이 질문이 광범위하다고 해야 되나?
아, 네. 아니, 그래도 개발자님께서 배스 낚시할 때 이렇게 좀 선호하시는 방향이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제가 지금까지 대답들은 이렇게 많이 생각을 안 하고 대답을 했는데,
네. 네. 아니, 생각을 하고 대답을 해주셔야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제가 아는 영역 내에서 질문이 들어온 건데, 이제 초보자 일단 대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루어 낚시는 일단은 어떤 시간적인 이 구애를 덜 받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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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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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짬짬이 낚시를 할 수 있어요. 퇴근하면서 출근 전에 한다거나 이렇게 짬짬이 즐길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나름대로 운동이 돼요.
저 워킹 걸어 다니니까. 네.
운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어떻게 낚시를 해야 될까 막 이렇게 이제 어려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루어 낚시 이 장비는 처음에 너무 싼 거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되는 기능이 되는 정도, 완전 10만, 릴도 한 10몇만 원, 로드도 한 10만 원, 초반 정도, 이 정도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급? 한 중급 정도?
너무 싸구려로 하시면은 루어를 이게 가짜인데 죽어있는 미끼인데 이게 생명을 불어넣어 줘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섬세함을 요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기능이 있는 로드와 릴이 필요해요.
음. 받쳐줘야 된다.
어느 정도는.
아, 네네.
그러니까 너무 싸구려를 하지 마시고 10만 원 초반대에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루어를 어떤 게 좋다 해서 막 그거를 쓰신다기보다는 한 가지 그 만약에 underrig면 underrig, 뭐 이게 downshot이면 downshot, free rig면 free rig, 이런 식으로 그 한 가지 한 가지 그 자기 <clears throat> 그 테크닉을 익혀가면서 다른 것들을 다른 걸 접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제가 초보 때 막 너무 이것저것 하다 보니 이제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렇게 낚시를 해서 몇 년 동안 허송세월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이번에는 내가 프리 리그를 어느 정도 마스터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프리 리그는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익혔으니 downshot을 하겠다.
음.
아니면 뭐 swimming 루어를 뭐 익혀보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개발자님 말씀을 제가 옆에서 들어보니까 하나하나씩 이제 단계를 밟아봐라.
예, 예.
처음부터 욕심을 많이 부리지 말고, 예.
이것저것.
그리고 뭐 장비는 너무 싸구려보다는 한 어느 중급 정도 되는, 이제 어떤 이제 루어의 생명을 불어 넣어줄 수 있는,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비들로 운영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네.
혹시 그 배스 낚시 하시는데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개발자님 배스 낚시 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주로 자주 가는 포인트가 어느 쪽이세요? 지금? 예.
저는 제가 루어를 배울 때는 신갈이라는 곳이 개방돼 있어가지고 거기를 제가 많이 갔었고요.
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어요. 예. 가까우니까 여기서,
예. 그래서 거의 매일 낚시를 했었어요.
신갈, 아, 네.
저는 이제 제 직업이 오전에 대부분 일이 끝났기 때문에 오후에는 매일 낚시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그럼 신갈 말고 어디
지금은 이제 전국적으로 돌아다닙니다.
자주 자주 가시는데?
자주 가는 데는 약간 전라북도
전라북도.
그 정도요. 사산지 뭐 그쪽 전라도 쪽을 많이 가요.
네. 아, 전라도.
예.
거리가 꽤 되는데 그래도.
근데 요새 고속도로 발달돼 있어가지고 얼마 2시간 이내에 다 도착하는데.
그러시군요.
아 대신 이제 새벽에 가거나 뭐 이렇게 하죠.
네.
차 안 밀릴 때 올라오고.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시군요. 지금 그러면 요즘 시즌의 시기에 좀 추천하는 뭐 채비가 있다면 배스 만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좀 어떻게 운용을 하면 어떤 포인트에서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보기에는 배수기가 시작될 것 같아요. 이제 농사를 짓기 위해서.
네네. 네.
이제 배수기가 시작된다면 이제 보팅을 하신다면 뭐 직벽 같은 데가 유리한데, 워킹이라고 한다면 이제 제방권으로 붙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워킹이죠, 뭐 저희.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 배수가 시작되면 이 수위가 변화하면서 수압이 이제 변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배스들이 그 안정감을 잃기 때문에 그 이 루어를 공격하는 확률이 줄어들거든요. 그나마 그 저수지 내에서 수위 변동이 가장 적어지는 쪽이 직벽과 제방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방권으로 낚시를 하시는 게 어느 정도 조과를 유지하는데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다른 데도 나오겠죠. 근데 이제 산란을 끝내고 휴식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정적인 이 환경을 찾다 보면 이제 직벽이나 제방권이 그 안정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고기들이 그 바이트를 할 수 있는 고기들이 몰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를 추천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채비로는 제방권에서는 뭐 프리 rig 이런 거는 너무 제방 석축에 많이 걸리니까 바닥을 공략하실 때는 내꼬를 공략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배스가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그와키를 하시면 좀 더 다른 채비보다는 효율적으로 낚시를 할 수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자기가 뭐 그 hard bait에 자신 있다면 바이브, 그다음에 이제 minnow 이런 것을 좀 공략하시면 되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는 거고, 아니 물론 초보자분도 하셔도 돼요.
네.
근데 이제 루어가 좀 비싸니까, 이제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그쵸. 아무래도 또, 네. 네.
근데 이제 손맛을 보기에는 이제 바닥에는 내꺼, 고기가 뜨면 지그와키, 이렇게 하시면 재밌는 손맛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신 거에 대해서 다 질문을 던졌었고, 그다음에 이제 개발자님께서 옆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는데, 일단은 개발자님께서 이제 그동안 이제 낚시를 해오면서 이제 우리나라 필드 포인트에 조금 이 루어는 이렇게 변형을 하면 좀 더 배스를 만날 확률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많이 제작을 하시고 또 연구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분명히 제 주위에서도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영상 보면은 야마데스도 많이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어떤 영상을 뭐 제가 직접 편집을 하겠지만은, 편집을 하면서 보겠지만은 뭐 구독자분들의 어떤 진짜 좀 간지러운 부분들을 정확히 긁어줬는지, 뭐 좀 더 궁금한 게 있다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뭐 이 영상에 반응이 더 좋거나 궁금한 부분들이 더 많이 생긴 거라면 또 제가 개발자님한테 또 양해를 구하고 또 시간을 좀 뺏어서 또 인터뷰하는 시간을 또 가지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개발자님 만나서 같이 대화를 나눠봤는데, 일단은 뭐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려고 이렇게 대화를 했지만 옆에서 듣는 저는 이제 공부가 정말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야마데스를 많이 쓰고는 있지만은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고요. 아무튼 오늘 개발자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영상은 정말로 시간이 거의 1시간 20분 촬영을 했습니다. 이게 한 두 편 정도로 나눠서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은 뭐 또다시 인터뷰 촬영을 하던 아니면 또 다른 또 뭐 제작자분을 만나건 다양한 영상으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야마데스 잘 좀 부탁해요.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네.